안녕하세요. 미미킴의 홈바디 스컬프팅 미미킴입니다. 어, 홈바디 sculpting을 통해서 여러분 몸 안에 숨은 라인과 근육을 찾는 운동을 꾸준히 배워봤습니다. 어, 운동은 끝이 없다는 거 아시죠? 지금까지의 운동은 물론 오늘의 운동 모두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운동 지금 시작합니다. 건강한 몸매를 위한 운동을 지금부터 만나볼 텐데요. 먼저 등과 팔의 근육과 라인을 살릴 수 있는 상체 운동부터 시작해 볼게요. 어, 첫 번째 상체 운동으로는요. 어, 우리 목 바로 뒤에 있는 등 라인에 어, 살을 깎아내는 동작이면서 팔 뒤쪽이에요. 그 다음에 삼두 박근도 동시에 되는 건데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팔 뒤쪽에서 등으로 해서 등 쪽에서도 위쪽 부분, 목 바로 밑에 타겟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big Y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Y자, 그쵸? 그래서 손이 밑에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 쳐다봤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big Y가 되는데 이럴 때는 손바닥이 앞을 쳐다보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상체는 사십오 도로 구부리고 합니다. 우선 발부터 체크를 할게요. 자, 어깨 넓이로 십일자로 벌렸죠. 그 다음에 또 무릎 체크 들어갑니다. 자, 상체를 사십오 도로 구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목 바로 뒤에 등을 느끼시면서 자, big Y를 그릴 때 자, 몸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항상 배를 안으로 끌어당긴 상태에서 하시는 거 기억하세요. Alright. 자, 손이 어깨 바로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손바닥이 서로 마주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올라가 봅니다. Big Y and down and big Y and down. 다시 한번 last one and down. 어떠세요? 바로 요 뒤 위쪽을 느끼시는 겁니다. 자, you guys are ready? Ready and go.
And ten. Give me just five more. 팔을 조금만 더 뒤로 가져가 보세요. And five. Good job. 자, 이번에는요. 자, 똑같이 상체는 구부리면서 하는 건데 이번에는 손이 옆으로 어깨 높이만큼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 높이 옆으로 갈 때 이거는 등에 바로 위에서 이제는 좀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like a chest fly, butterfly 같이 날개를 옆으로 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죠? Alright. 자, 손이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And go. All the way up. All the way up. And 어떠시나요? 이번엔 손바닥이 밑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three more, two more, and one. Good job. 팔 뒤쪽하고 등의 중간 부분을 느끼셨을 거예요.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체 운동은요, 고무 밴드를 이용을 하는 건데, 어, 이 운동 역시 등과 팔 뒤쪽을 다듬는 그런 운동이에요. 어, 우선 제가 어, 어떻게 하는지 시작을 해볼게요. 자, 밑에다가 놓고 왼쪽 발로 한번 디뎌보세요. 근데 오른쪽 팔 쪽은 줄을 짧게 하고 이 왼쪽은 길게 합니다. 자, 왼쪽 발로 집었죠. 그 다음에 오른쪽 팔을 저 멀리 뒤로 구십 도로. 자, 왼쪽 팔은 정확히 앞을 쳐다봤고 오른쪽 발은 자, 틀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왼쪽 팔꿈치를 어, 왼쪽 무릎에다가 놔요. 그 다음에 손바닥이 저 이 무릎 쪽을 쳐다봤죠. 그리고 끌어다녔다가 자, 내립니다. 이번에는 손등이 앞을 쳐다봤죠. 또 끌어다니고 and down, and up, and, and up, and. 자, 이게 또 쉬우면은 줄을 조금 더 짧게 잡고 또 합니다. 그래서 up, and up. 자, 교대로 하는 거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자, ready? And go. And one, and, and two, and three. 어떠시나요? Good job. 뒤로 끌고 가시고, and six, Seven, and eight, and nine, and ten. 자, 이번에는 빨리 싱글 카운트를 할 겁니다. And go. And one, and two, and three. 조금만 더 해보세요. Seven, eight, and nine, and, and ten. 자, stay up for ten. One, and two, three, four, nine, and ten. Good job. 첫 번째 하체 운동은요, 누워서 하는 스쿼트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스쿼트는 여러 동작이 있지만 우선 어깨 넓이로 십일자로 발을 딱 놓고 하면은 이거는 엉덩이를 나오게 하고 키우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동시에 우리 허벅지 뒤쪽을 다듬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매트에 누워서 자리를 체크해 드릴게요. 자, 다 같이 매트에 눕습니다. 자, 발은 십일자로 놓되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 그 다음에, 어, 손은 쭉 펴서, 어, 매트에다가 놓으시고, 자, 편안히 머리는, 어, 매트에 놓으시고, 자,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올리시되 all the way up 해서, 자, 엉덩이를 한번 꽉 조여보세요. 자, 그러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을 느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살짝만 내려와 보세요. 땅에 닿지 않게 엉덩이가. 자, ready and go. All the way up and, and squeeze and 조금만 더 꽉 조여보세요. 엉덩이를 조금만 최대한으로 더 올려보시고 and ten more. Five, six, nine, ten. 위에서 tiny singles and one, two, three. 내려오지 마시고 저 위에서 six, nine and hold. One and two and three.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Five, nine, and ten. Wow. Good job. 자, 두 번째 하체 동작은요. 음, 오른 발을 땅에다 놓고 무릎을 세웁니다. 자, 왼발은 쭉 피세요. 자, 거기서 다리를, 왼쪽 다리를 땅에서 조금만 뗍니다. 자, 오른쪽 다리로만 한번 쭉 올라가 보세요. 자, 다리가 같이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가 아니고요. 자, 은정 씨 다리를 더 내려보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엉덩이 더 올려보세요. That's the one. 그 다음에 조금만 down. 또 up and down. 다시 한번 up. 어때요? 힘들죠? 자, 이번 거는 좀 힘들 거예요. 자, 준비되셨죠? 자, ready and go. 자, give me fifteen and ten, five more, two, three, four, and five. Give me single and one, two, three, nine and hold. One, two, three. 내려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 올려서 and six, seven, eight, nine, and ten. 와, 어때요, 은정 씨? 어디 느끼셨어요? 엉덩이 <laughs> 어땠어요?
오른쪽 다리도 아픈데.
아, 그래요? 엉덩이 뒤 전체가 다 아팠을 거예요. Alright. 점점 이제 강도가 어, 세지는데요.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하체 운동은요. 이번에도 엉덩이 전체를 느끼게 하면서 키우고 나오게 플러스 자, 허벅지 뒤쪽인데요. 이번은 조금 더 힘들 텐데 어, 힘드시면은 줄을 놓고 그리고 쉬지 말고만 계속해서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워보세요. 자, 우선 오른쪽 엉덩이를 할 거니까요. 오른쪽 무릎을 세웁니다. 자, 왼쪽 다리 줄로 말아요. 자, 놓고, 자, 강도를 좀 높게 하고 싶은 분은 줄을 짧게 잡고, 자, 어, 은, 은정 씨는 조금 길게 한번 잡아보세요. 자, 엉덩이를 땅에서 떼어봅니다. 자, 숨을 내쉬면서 all the way up. 자, 줄이 당겨지면서 올라가니까 힘을 더 주면서 올라가겠죠? 조금만 down. 자, 숨 내쉬면서 up.
And down. 다시 한 번만 all the way up. And down. 자, 준비되셨죠? 자, 천천히 해봅니다. Ready and go. Eight and nine and ten. Single count and one, two, three, four, nine and ten and hold. And two, three, four. 엉덩이 조금만 더 올리고 and seven, eight, nine and ten. Good job. 자, 발을 바꿔봅니다. 자, 어땠어요? 이렇게 끈을 잡고 올라가는 거니까 조금 더 힘들게 올라가니까 엉덩이와 다리 뒤쪽에 힘이 좀 더 갈 거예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엉덩이 땅에서 뗍니다. Ready and go. Eight, nine, ten. Give me single. One, two, nine and hold. And two, three, four, eight, nine and ten. Good job. 오늘 소개시켜드릴 복부 운동은요, 윗배, 중간배, 아랫배와 또 옆구리를 다듬는 그런, 어, 모든, 어, 복부에 타겟이 되는 그런 운동인데요. 어, 이 동작을 알면은 언제 어디서고, 어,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좀 힘이 들지만 효과도 굉장히 좋은 그런 운동인데요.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누워볼까요? 자, 우선 왼쪽 무릎을 세워보세요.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손은 항상 모아서 자, 이마에서 머리 위로 해서 뒤로 갑니다. 팔꿈치가 모아서 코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윗몸을 살짝 끌어 올려보세요. 자, 이 동작이 이제 힘듭니다. 다리를 쭉 펴서 발목을 말아서 flex를 시켜보세요. 자, 우리 연진 씨는 다리를 저 밑으로 놨고 은정 씨는 다리를 저 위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that is okay. 밑으로 가면 갈수록 윗배, 중간배, 아랫배가 타겟 되는 거고 좀 힘이 들면은 위로 해서 시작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거기서 무릎을 완전히 구부려 보세요. 엉덩이가 말아 올려갔죠? 거기서 윗몸을 끌어서 윗배, 중간배, 아랫배. 또 이거는 완전히 flex를 하니까 중간배에 또 가는 거겠죠? 다시 한번 다리를 펴보세요. 피면 윗배, 중간배, 아랫배. 자, flex 하면서 자, 중간배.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자, inhale, 숨 들이마셨습니다. Exhale. 자, 아셨죠? Ready. And go. And. 될 수 있으면 엉덩이를 땅에서 완전히 말아서 무릎을 쫙 폈다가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eight, nine, ten and hold, and one, two, three, four, five. 아프셔도 조금만 더 참고, and eight, and nine, and ten. 후, 어디 아파요? 네, 가운데 전체 많이 아팠을 거예요. 자, 이제는 옆구리로 갑니다. 자, 오른쪽 손, 오른쪽 엉덩이에다 한번 가보세요. 자, 왼쪽 손 귀 옆에 갑니다. 자, 여기서 완전히 트위스트해서 팔꿈치하고 무릎하고 붙게. 자, 또 한번 트위스트 하는데 팔이 움직이는 쪽이 그 옆구리가 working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러면은 왼쪽 팔꿈치가 왔다 갔다 하면 왼쪽 옆구리, 오른쪽 팔꿈치가 왔다 갔다 하면은 오른쪽 옆구리. 아시겠죠? 자, 우선 머리를 땅에서 떼보세요. 자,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을 한번 가면서 트위스트. 다시 한번 천장을 쳐다보시고 다시 한번 트위스트. 또 제자리로 가서 천장을 쳐다보고 머리는 항상 땅에서 떨어져 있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Ready and go. And And three. 위에서 one, two, and one, two, and one, two, and one, two, and give me ten mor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nine, ten and hold, then one, two, three, four, nine, and ten. Good job. 자, 이번에는 다리를 바꿔서 다시 한번 윗배, 중간배, 아랫배, 그 다음에 다른 쪽 옆구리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무릎 세우시고 왼쪽 발 올려놓습니다. 자, 손을 모아서 머리 위로 해서 뒤로 갑니다. 자, 머리를 살짝 땅에서 끌어올려 보세요. 오른쪽 다리 나갑니다. 쭉 펴셨어요. 자, 발목은 말아 올립니다. 자, 팔로 머리를 끌어올려 보세요. 엉덩이는 땅에서 말아 올려서 엉덩이가 땅에서 떨어져 있죠. And then down. 다시 한번 숨을 내쉬면서 Good job. And down. 자, 준비되셨죠? Ready? And go. And, and, six, ten, one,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and hold, and one, two, three, four, nine, and ten. Good job. 후, 배 많이 아프죠? 자, 왼쪽 손, 왼쪽 엉덩이로 갑니다. 자, 오른손, 자, 머리 뒤로 갔어요. 자, 이번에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그냥 왼쪽 어깨가 땅에 붙어 있는 상태로 트위스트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왼쪽 어깨도 땅에서 떼세요. 그래서 twist and twist. 자, 아셨죠? 그냥 몸을 옆으로 굴리는 게 아니에요. 굴리는 게 아니고, 자, 땅에서 양쪽 어깨가 떨어진 상태에서 옆으로 and 옆으로. 자, 아셨죠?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양쪽 어깨 땅에서 떼세요. 머리도 올리시고. 자, ready and go. And. 자, 팔꿈치하고 무릎하고 닿게. And eight, two, four, eight, nine, ten. Stand for ten. And one, two, three. 어깨 땅에 떨어져 있죠? Five, nine, and ten. Good job. 후. 많이 아팠죠? 수고하셨습니다. Good job. 여러분 많이 숨 차시죠? 조금씩 어려운 동작이 늘어가면서 따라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 잘 아시죠? 조금씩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